네가 정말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그거 어디서 나온 거야?
우리 집에서 나온 건데.
다시 한번 해봐. 이거 정말 어떻게 하지?
네가 정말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그거 어디서 그랬어요?
우리 집에서 배운 건데.
태준이 집에서 배운 거예요? 오늘 우리 태준이 카레에다가 밥 먹었는데 JJ도 안 보고 핸드폰도 안 보고 밥 다 먹었대요. 엄마 아빠 오늘 많이 많이 칭찬해 주세요.
예.
태준이 사랑해요. 아이고 졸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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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너무 많이 먹었어?
응.
알았죠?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한번 머리다가 해줘.
사랑해요.
머리다가 이렇게 해줘야지, 이렇게.
엄마 아빠 사랑해요.
두 손으로. 이렇게. 어? 하트, 하트, 하트. 두 개 다. 김치. 눈도 한번 이렇게. 눈 이거 해줘야지. 아니, 태준아. 하트, 하트. 눈을 떠야지, 이렇게, 이렇게. 떠. 아이고, 예뻐라.